안녕하세요. 멘토 호랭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심평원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사실 자소서 항목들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흐름만 좀 따지고 보면 충분히 쓰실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제가 말한 것들 잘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문항인데요. 심평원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이며 우리 원의 비전 달성을 위해 취하는 전략은 무엇인지, 이를 지원하는 직무와 연관해서 기술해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심평원의 역할과 책임 같은 거는요, 보고서라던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그걸 있는 그대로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무슨 말이냐? 항상 이 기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쓸 때는요, 여러분들의 언어로 좀 해석된, 여러분들의 언어로 바뀐 내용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소서나 면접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의견이 궁금한 거지, 사실 우리가 보고서라든가 홈페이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그대로 넣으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건보 예시를 들어드렸는데, 건보를 저는 실제로 좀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의가 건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건보의 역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한 어떤 그런 방식인 거잖아요. 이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심평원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정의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이게 첫 번째 요소고요. 두 번째로, 자, 비전이 세 개가 있습니다. 공정한 심사평가, 탄탄한 보건의료 체계, 신뢰받는 국민의료관리 전문기관인데 글자 수가 오백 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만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논리가 어떻게 되냐? 아, 심평원의 비전인 공정한 심사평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나는 우리 원이 좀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이유를 항상 설명해 줘야 되거든요. 그 이유는 무엇이다. 한 다음에 이거를 지원하는 직무와 연결해 달래요. 그래서 좀 심사직렬의 경우, 행정직렬의 경우 좀 이런 전략에 이런 식으로 영향을 끼치고 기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때? 여러분들이 그거에서 어떻게 좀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기여할 수 있는지를 적어주시면서 글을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 번 문항인데요. 관점이나 의견이 달랐으나 상대방 의견을 존중해서 협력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던 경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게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좀 상대방 의견을 존중했다는 말은요, 내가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였을 수도 있어요. 첫 번째. 그리고 그게 아니라 내가 좀 상대방과 의견이 대립하고 있었는데 서로 절충하고 존중함으로써 제삼의 좀 좋은 결과를 만들었을 수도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소재를 모두 쓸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어쨌든 내가 상대방의 의견을 뭔가 존중해서 협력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으니까 그냥 내가 내 의견 밀고 나갈 수 있었고 상대를 설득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요게 이 문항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좀 이를 바탕으로 한 좋은, 좋은 결과, 성과가 무엇이었는지, 만약에 글자 수가 남는다면 느낀 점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문항. 아, 이 삼 번 문항도 많이 어렵죠. 네, 삼 번 문항도 많이 어려운데 사실 요거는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좀 심평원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간 요런 걸 물어보는 문항이거든요. 근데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슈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물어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심평원에서 좀 의료 관련 이슈들 같은 게 이렇게 꼭 심평원 관련 이슈가 아니더라도 뭔가 이렇게 그 의료 관련된 이슈들은 어떻게든 좀 심평원이랑 연결이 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은 선정을 하시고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예요. 아, 최근에 좀 이러이러한 사건, 이러이러한 이슈가 발생을 했는데, 아, 나는 좀 이런 이슈가 좀 이러이러한 이유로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좀 심평원의 이제 바람직한 역할이라는 것은 좀 이러이러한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에 대해서 심평원 앞으로 좀 이런 식으로 대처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렇다면은 좀 이런 것들이 앞으로 좀 이러이러한 방향으로 긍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드리지 않으면 되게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하나 이슈에 대한 생각을 넣는데 거기에 좀 심평원 이야기도 같이 들어간다라고 받아들이시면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문항은 자유도가 조금 높은 문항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 말고도 여러분들이 어, 이거 이렇게 쓰고 싶은데라고 생각이 들면은 언제든지 그렇게 쓰셔도 사실 상관은 없을 것 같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사 번 문항인데요. 빠른 변화의 시대에 대처해서 자, 자신의 성장을 위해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이후엔 어떤 계획이 있는지, 야, 오백 자밖에 안 주면서 물어보는 게 진짜 많다, 그죠? 자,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일 핵심이 되는 게 뭐냐면 어쨌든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장하고 혹은 발전하고 자기 개발을 뭔가 꾸준히 해온 게 있냐 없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빠른 변화의 시대에 대처한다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요. 요즘 실제로 시대가 굉장히 좀 빨리 변하고 있죠. 특히 이렇게 산업적인 측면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적인 기술들이 굉장히 좀 도입이 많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 삶의 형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글로벌 시대 같은 것도 옛날부터 글로벌이라고 했지만 요즘은 진짜 약간 초연결 시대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언어 역량 같은 것도 되게 좀 중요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이제 그 다들 심평원 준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좀 모든 부서가 그렇진 않더라도 데이터 관련된 작업들이 실제로 좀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막 그 심평원을 뭔가 이렇게 아, 나 여기 분명히 의료기관 들어온 건데 약간 통계회사 들어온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관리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아, 요즘 점점 더 빅데이터라던가 아, 데이터 관리라던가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다 보니까 아, 나도 이거에 대처해서 데이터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다, 키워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소재를 찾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좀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고 있다. 아까 예를, 예를, 예를 들어드린 것처럼 좀 빅데이터나 이런 거 이야기하시던가, 사 차 산업혁명 얘기하실 거면은 뭔가 에이아이 막 이런 거 이야기하시던가, 아니면 만, 반대로 이렇게 그 언어 같은 거 얘기하실 거면은 지금 되게 글로벌화가 가속화되고 있다라던가 이런 좀 명분 같은 걸 그냥 던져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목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목표가 설령 없었다고 하더라도 그냥 자소서를 위해서 그냥 하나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후엔 어떤 계획이 있냐? 요거는 이제 약간 이런 흐름인 거죠. 내가 지금까지 이런 노력을 해서 현재 좀 이러한 성과까지 도달을 했다. 이런 레벨까지 도달을 했는데 이후에도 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러이렇게 더 노력을 해볼 것이다 라는 일종의 약간 포부 같은 거 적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조금 고민해보고 적어주시면 되는데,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일, 이, 삼, 사 번이 다들 뭔가 뭔가 어려워 보였지만 사실은 충분히 쓸만한 문항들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자소서 가이드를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좀 취준생 정보교류방이 있습니다. 저는 자소서 평가도 직접 하고 있고 면접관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소서 관련, 면접 관련 질문 주시면은요, 굉장히 꼭 깊은 어떤 그런 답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들어오시고, 이제 오픈 카톡방에 호랭몬 검색하시면 제 방들이 나오는데 그중에 아무거나 이렇게 클릭하시고 참여코드 일칠팔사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멘토 호랭몬이었고요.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